제우스튜브의 제우스입니다. 자, 오늘 와, 제가 야, 이거 정말 너무 큰 건을 하나 잡았습니다. 오늘 일본에서 우리나라 모든 관광객 포함해서 한국인 전면 입국 금지 조치를 한 거죠. 자, 오늘 무비자 입국 제도를 임시 중단, 모든 여행객의 14일간 격리. 결국은 전면 입국 금지예요. 지금 100개국에서 거절당한 지금 현재 한국 외교부, 와, 이게 정말 대단합니다. 어떻게 100개국에서 지금 한국인을 거절하고 있나요? 이건 정말 얼마나 국가적 개망신입니까? <laughs> 자, 우선 얘기 좀 할게요. 자, 일본이 이제 우선 전면 입국 금지 조치를 딱 내리고 난 다음에 외교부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일본의 입국 제한 조치는 방역 외 다른 의도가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할 수밖에 없다. 아니, 무슨 방역 외 다른 의도를 뭘 하겠어요, 일본 애들이. 예? 말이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아니, 당연히 지금 중국도 지금 볼게요. 자, 중국은 2월 말부터 지금 이 조치를 취하고 있어요. 그죠? 자, 일본이 중국 따라 하는 거예요, 그냥. 그죠? 그리고 중일 정부 간 벌써 조율이 마친 상태란 말이에요. 어? 오히려 지금 한국이 이상한 거예요, 지금. 한국이 이상한 나라 돼버린 거예요, 지금. 아니, 지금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그 나라를 만드신다고 했는데, 정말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laughs> 이런 나라가 돼버리고 있어요, 이게. 진짜 얼마나 진짜 막 이 망신 중에서 완전 개망신입니다, 이게. 와, 중국한테는 한마디도 못해요. 예? <laughs> 그러면서 일본한테는 이제 얘기하는데, 자, 제가 더 여기 이제 중국 네티즌이 이제 쓴 글이에요. 2주 격리, 중국 전역으로 확산, 중국이 시행 중인 조치를 일본도 따라하겠다는 건데 중국으로서는 이견이 있을 수 없다. 그죠? 당연하죠. 아니, 중국도 지금 한국인 그 입국 금지를 지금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에? 지금 어디서 지금 이게 지금 일본 그 저기 반일 감정 고초시키려고 하는 건지 지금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나라 정부에서 지금 <laughs> 야, 나 이렇게 빠른지 진짜 몰랐다. 아, 이렇게 간단한 거를 일본이 오늘 그 입국 금지하고 난 다음에 우리나라 정부에서 뭐라 그랬냐면, 그 9일 0시부터요, 일본에 대한 사증 면제 조치 정지, 9일 0시부터 일본 경유 모든 외국인 특별 입국 절차 적용, 일본 전 지역 여행 경보 2단계로 상향. <laughs> 아니, 이렇게 간단한데 중국 그 저기 처음에 이제 우한 저 지역에 그 저기 뭐야 그 입국 금지할 때도 야, 그 시간 엄청 걸렸잖아요. 이렇게 간단한데 중국한테 못하는 이유가 대체 뭡니까 이게? 에? 아직도 중국인 입국 금지 안 하고 있죠. 예.
자, 근데 이게 지금, 자, 제가 이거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지금 한국 도와주는 나라가 지금 어디에서 도와주고 있어요? 예? 자, 지금 한국 제대로 도와주는 나라가 우선 마스크 핵심 필터 만드는 곳이죠. 그죠? MB 필터. <clears throat> 이게 뭐냐면요. MB 필터가 뭐냐면 <clears throat> 그 중국이 수출하지 않는 마스크 필터 원단을 생산해주는 그런 그 아주 귀중한 업체가 만드는 건데, 그 업체 이름이 도레이 첨단 소재예요. 그러니까 도레이라고 하시면 그 아마 그 아실 거예요. 건설업에 그 좀 종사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아, 도레이가 대체 이게 무슨 기업인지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건설업에 다 이제 적용이 되는 거죠. 외장이라든가 뭐 진짜 말 그대로 이제 뭐 저런 택트 같은 거 그런 것도 다 도레이에서 이제 하죠. 근데 이거를 이제 MB 필터를 이제 도레이에서 만들어줘요. 이게 중국에 수출하지 않는 마스크 원단이에요. 이걸 생산해주는 아주 귀중한 업체인데 이 업체에서 3억을 기부합니다, 우리나라에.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정부는 반일 감정을 고조시키고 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유니클로에서 저기 그 마스크라든가 뭐 이런 거 지원해 준 적 있잖아요. 그때 뭐라 그런지 아시죠? 유니클로 안에서 일하는 한국 사장, 한국 직원들이 이렇게 주는 거다라고 무슨 누가 댓글을 달았는데 그 밑에 댓글 먼저 보신 분 있을 거예요 아마. 아니 그 한국인들이 일하는 그 유니클로 그 한국 지점에 대해서 반일 선동해갖고 판매 매출 그거 줄여버리는 그런 선동을 했나요? 라고 그 밑에 댓글을 달으신 분이 있었어요. 아니 난 진짜 지금 이해가 안 가는 게 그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 지금 반일 감정 지금 해갖고 위기 돌파 시도하고 있는 거예요? 와, 진짜 이게 말이 안 돼. <laughs> 자, 그리고 며칠 전만 해도 메르스랑 우한폐렴, 그러니까 코로나19랑 되게 뭐라 그러죠? 그러니까 그 비교하시는 분들 많았어요. 그러니까 뭐 메르스 때 뭐 사망자가 39명이야 뭐 이렇게 하시는데, 자, 제가 오늘 메르스랑 우한폐렴 이거 지금 확진자랑 사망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메르스 186명이었고요. 우한폐렴 확진자가 6,284명이에요. 자, 메르스 사망자가 39명이에요. 우한폐렴 코로나19 사망자 43명입니다. 뭐 35명일 때 메르스보다 적네 어쩌네 했는데 지금 43명이에요. 예? 오늘 대통령 뭐 했습니까? 예? 지금 사망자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이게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무정부 상태예요. 패닉이라고요, 패닉. 중국도 지금 현재 지금 엄청 심하고 있는데 자국 내에서 지금 그 미디어 통제해갖고 우리 다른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냥 고무적이고 뭐 감소 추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우선 이 우한폐렴 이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된 이유가 뭐냐면요. 첫 번째, 지금처럼 빠르게 만약에 지금 일본이 전면 입국 금지를 했잖아요. 그럼 정말 빠르게 중국인 입국 금지를 해야 돼요. 근데 지금도 아직도 입국 허용을 하고 있어요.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청도 대남병원 조선족 있죠? 간병인 양성 확진됐죠. 코로나19. 한 명은 도망갔고요. 그 지금 못 찾죠? 지금 아직도 안 찾았죠? 그거 뭐 어떡합니까 지금? 예? 결국 그 저기 뭐야 신천지 그쪽으로 이제 다 떠넘기게 해갖고 결국 문제가 이렇게 커졌는데, 지금 신천지에서도 어느 정도 전수조사 다 했잖아요. 몇몇 해프닝은 있었지만 웬만큼 조사는 다 해주고 동선이나 이런 거 다 파악이 됐는데, 지금 뭐 그래도 계속해서 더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조사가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더 늘어나. 그러면 신천지에서 한 게 아니지. 처음 조선족 간병인이 먼저 문제지. 에? 아니 이게 지금 시작부터 단순했잖아요. 원인 중국이잖아요. 중국. 응? 아니 그리고 중국이 원인인 줄 알면서 중국 입국 금지 안 한 정부가 지금 이게 뭡니까? 어? 그러니까 이해가 되질 않는 거가 지금 너무 많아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두 번째, 의협에서도 계속 얘기했죠. 의사 전문가 의견 무시하지 말라고. 무시했죠. 그거 뭐 방역 그 얘기했을 때 모기장을 치고 뭐 방역을 해야 된다고 했을 때 겨울이어서 뭐요? 모기가 뭐 없어? 결국 사태 이렇게 만든 사람은 당신입니다. 에? 그렇게 만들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지. 국민들이 지금 얼마나 불안해하고, 저도 오늘 지금 너무 불안해갖고, 아 진짜 감기 걸리고 막 진짜 뭐 열 잠깐 올라도 아씨 이거 우한폐렴 아니야 이 생각한다고요. 에? 아 진짜 솔직하게 전화기에다가 1339 그 누르는 순간 그 기분은 어떻겠어요? 아 진짜 그 지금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뭐 겨울이니까 뭐 모기가 없어? 아무튼 의사 전문가 의견 무시했습니다. 자, 세 번째, 신천지 덮어씌우기. 이거 지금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신천지 조사 다 끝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오늘 518명이 늘었어요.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지금 뭐 신천지 조사는 하고 있겠죠. 근데 어느 정도는 끝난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런데도 지금 518명이 늘어났다는 거는 신천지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천남, 그 대남병원 조선족 이거부터가 지금 문제인데 지금 이거부터 찾질 못하는 거예요, 지금. 어? 자, 그리고 네 번째, 마스크 대란. 결국 마스크 못 쓰고 다녀가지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마스크 안 쓴 사람들은 지금 그 저기 뭐야, 저 오늘도 저기 뭐야, 뭐 그 가족끼리 이제 어디 뭐 갔는데 뭐 남편만 이제 뭐 마스크 안 쓰고 있다가 그거 뭐 우한폐렴 걸리고, 응? 그 결국 이제 또 다섯 번째, 전 세계에서 이제 뭐 지금 100개국이죠? 거의 웬만한 나라 한국인 입국 금지. 그리고 여섯 번째, 오늘 하신 거죠? 끝까지 반일선동. 예? 아니 이거 지금 안 먹힌다니까요. 지금 사람이 지금 죽어가고 있는데 지금 반일선동이 왜 먹히냐고. 이게 말이 안 되지.
정말 이거 오늘 답답합니다, 진짜. 참. <laughs> 아무튼 오늘은 제가 오늘 뉴스 보고 난 다음에 바로 영상을 찍어야겠다고 생각해갖고 좀 조사해보고 좀 찍어봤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제우스튜브였습니다.